안 눌렀어. 아이고, 이제 풀렸네, 이서가. 그치.
지 마음 알아주니까.
이서는 요 큰 물통이 먹고 싶었어. 그치. 근데 물통이 더러워서, 그치. 할머니가 씻어서 소독하고 줄게 하니까 그게 싫었어. 작은 물통이 먹기 싫었어? 그래서 막 이렇게 우는 거야. 소리 지르고, 이렇게 울고. 이서는 슬펐구나. 근데 이서 되게 무서웠어. 무서웠어. 이 손으로 막, 손 골절된 손으로 막 식탁 팍팍 치니까 무서웠어. 이서야, 이서한테 아픈 행동은 하지 마. 여기 아픈 손이야. 기억하면 돼. 화났을 때는 화나! 화나! 화났다 얘기해. 화나! 이렇게 얘기해줘. 그럼 엄마 샌드백 사줄게. 샌드백은 이렇게 손을 팍 치는 거 화날 때 이렇게 동그란 건데 팍팍 이렇게 치면 돼.
야, 트럭 하나 사주라고.
응. 트랙도 사줄게. 트랙도 사줄게. 타이어 트랙.
돈 애끼
그래서 타이어 트랙 사줘?
애끼도 없다는 거 갖고 나와봐.
사줘? 알았어. 아낀 적 없어요. 물건 장난감도 엄청 많은데 요즘에는 장난감보다는 그런 자폐 치료 뭐 이런 몸놀이 활동 이런 거를 더 그런 부분을 해줘야 된다잖아. 원래 장난감을 사주는 게 좋지 않아. 자폐.
하는데 그것도 하나씩
우리가 못 놀아주니까 그러는 거지.
스트레스 하나씩.
몸놀이를 지금 내가 계속 해주다가 그런 거 못 해주니까 20, 30분씩 자주는 못 해주니까 30분 한 번 정도
어제 보니까 저 이모가 그리는 거 그대로 그리더만 뭐 저런 거 그리는 거 보여주고 해야 돼.
그거만 하니까. 이사 요리 프로그램 어제 못 갔잖아. 아빠 근데 아빠 일찍 오더만.
그리 안 된다 하자면 딱 잘랐어.
근데 차가 없잖아. 차가 없어서 못 가지, 처인복지관. 전화했어, 복지관에. 이서 골절돼서 못 간다고. 다음 주부터는 괜찮으면 간다 그랬어. 못 가면 전화한다 그랬어. 요리 프로 다음 주에 샌드위치 만든대. 그거 만들고 재밌게 놀고 와. 이번 주는 카나페 만들었대. 지난주는 핫케이크. <laughs> 이제 풀렸어? 아유, 아까 난리 난리 완전 울고불고 할 때 엄마가 못 찍어놨다, 이서. 지금 이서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찍어놓고 어떻게 울었는지 이서도 알아야 되는데.
응. 아유? 아유는 뭐야? 아유? 샌드백 사줘. 샌드백. 그건 쳐도 돼. 탁탁탁탁. 쳐도 돼. 이게 클레이.